안녕하십니까? 구월 삼십일 수요일, 오늘은 오바댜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오바댜서는 한 장짜리이기 때문에 일 장 뒷부분이 이제 한 장이죠. 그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마지막인데요. 어, 이 모든 예언서가 사실 비슷한데요. 뒷부분에는 열방에 대한 예언이 있습니다. 열방에 대한 예언의 핵심은요, 언제나 모든 예언서에서 비슷한데 열방이 여호와의 왕권을 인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이 혹은 유다 백성이, 유다의 남은 자들이 열방을 다스리게 된다라는 표현들이 항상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데요. 결국은 에돔의 산악지대, 또 블레셋 땅, 사마리아 들판, 길르앗 땅, 페니키아 연안 일대, 이 모든 곳들을 이 유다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들이 결국 다스리게 될 거라는 것이에요. 이 이십일 절에 보면 구원자들이 시온산으로 올라와서 에돔을 다스린다. 그래서 구원자라는 표현은 이제 구원을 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보다는 구원을 받은 자라는 표현이 좀 더 적절합니다. 무샤임이라는 히브리어인데요. 이거는 구원을 받은 자들이 올라와서 에돔을 다스리게 될 거다. 이런 표현이 적절합니다. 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어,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조건 열방을 다스리는 날이 올 것인가? 생각해보면 유다에도 나쁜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laughs> 유다의, 유다에 대한 멸망의 예언들이 더 많습니다. 사실 열방에 대한 멸망 예언보다요, 유다에 대한 멸망 예언이 더 중심적이거든요. 유다의 악한 자들이 결국은 다 제해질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그냥 어떤 혈통상의 이스라엘을 말씀하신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구원받은 자들이 그냥 무조건 또 기독교화, 온 세계가 기독교화돼서 기독교가 세상을 지배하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인가? 사실 이게 이제 중세 기독교의 해석인 거죠. 그래서 교황권이 왕권보다 높고 종교가 세속 세상을 실제로 정치적으로 지배하는 상황들, 이런 것들을 이제 구약의 예언서들의 열방 예언을 그렇게 이제 적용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 그런 의미로 이제 해석하게 되면, 어, 그럼 우리도 또 이렇게 종교 권력이 세속 권력보다 높아지고 종교 권력이 정치의 지배자가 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가? 그것도 또 아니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구원받은 자들은요, 사실 구원받는다는 사실은 그 이전에 고난을 전제하는 표현이에요. 구원이라는 건 그냥 뭐 평범하게 있는 사람을 구원할 수는 없어요. 물에 빠진 사람을 구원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어려움 속에 빠져 있어야 그 사람을 구출해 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들은요, 일차적으로는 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막 권력자들 그리고 왕족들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이 포로로 끌려갔던 이들, 어려움 가운데 있던 이들, 그러나 그 포로로 끌려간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했던 이들, 그 어려운 시간을 하나님을 통해 이겨낸 이들이 결국은 오히려 세상의 지배자들을 이제 거, 뭐랄까요, 역전되는 관계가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식으로 표현한다면 결국 어, 이 땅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았던 이들, 우리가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똑같은 표현일 수 있어요. 기독교인 이 표현과 오직 이 땅에서 주님만 바라보았던 이들 똑같은 표현일 수 있는데, 제가 굳이 이렇게 표현한 이유는 뭐냐면, 사실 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 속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늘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로 어, 그냥 단순히 이 땅에서 교회 다녔어요, 저 그냥 예수님 믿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로 어려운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갔던 이들이 열방을 다스리게 된다. 이것은요, 그냥 단순히 그러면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이제는 권력을 줄게, 이것이 아니라 그들의 다스림은 뭘 상징하는 것인가? 이 뒤에 이렇게 끝내는 거죠. 여호와께서 왕이 되실 것이다. 열방에 대한 여호와의 통치권이 그들을 통해서, 이 왜냐하면 그들 오직 주님만 의지하면서 그 모든 시간을 보내왔던 이들은 그들에게 통치권이 주어질 때, 아, 이제는 우리가 권력을 가졌으니까 그동안 당한 것을 갚아줘야지, 이렇게 다스리지 않을 거예요. 오직 주님만 의지했던 이들에게 통치권이 주어질 때 그 통치권은 실제적으로 여호와의 왕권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들에게 통치권이 오더라도 오직 그때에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여호와의 왕권이 이 땅 가운데에 어떻게 적용되어야 될지를 실천하는 자들이 될 테니까요. 어, 이거 되게 중요한 그 성경 전체에 흐르는 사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신약에서는 더 구체화되죠. 예수님 여러 차례 요, 이와 관련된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 몇 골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다 이러면서 주님을 믿고 따르는 이들이 결국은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주님을 믿고 따랐으니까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마치 그 대통령 되기 전에 막 열심히 대통령 따라, 이 될 사람 후보자를 따라다니는 사람들한테, 야, 이제는 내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laughs> 누구는 뭐 장관도 하고 누구는 뭣도 하고 이렇게 포상의 개념으로 주니까 이제부터는 권력을 누려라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그동안 그들은 증명된 거예요. 그동안 아 그동안 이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것이 증명되는 거죠. 이들은 그 통치권을 주었을 때 자기를 위해서 사용할 자들이 아니라 여호와의 왕권을 이 땅 가운데에 펼쳐낼 어, 그런 자들로 자신을 증명한 자들인 거죠. 그리스도의 신부로 자신을 충분히 단장하고 증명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들에게 여호와의 통치권이 주어질 것이다. 우리 이 말씀 생각해 볼 때, 아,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어, 열방을 통치할 통치권을 주시면 나는 과연 뭐 <laughs> 내가 그냥 권력을 누릴 사람인가, 아니면 정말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권을 어, 드러내는 사람이 될 것인가. 그것이 단순히 우리가 어, 주님 재림 이후의 세상에만 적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권이 드러나고 결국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부를 때에 나를 통해서 지금 내 이웃들 가운데, 내 주변에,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고 있는가, 이것을 묵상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바댜서 오늘 이렇게 하루 만에, 이틀 만에 마무리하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그 기쁜 그 소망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